정말 이거 사랑에 빠질 만큼의 맛있어요. 양쪽 다 꼭 드셔보세요. 진짜 최고입니다. 안녕하세요. 준티비 준입니다. 아침을요, 빠른 시간에 간단하지만 든든하고 맛있고 건강하게 먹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두부를 선택했습니다. 준티비답게 두 가지로요. 하루는 따뜻하게, 하루는 차게 먹는 녀석입니다. 따뜻하게 먹는 녀석은 동양인 입맛에 딱 맞는 녀석인데도 항암, 항염, 면역력 강화에 엄청난 아침 식사가 될 거예요. 요쪽 차게 먹는 녀석은요, 요즘 아무데도 못 가시죠. 홈캉스, 집에서 바캉스요. 유럽 가시다 생각하시고, 유럽 가면 이런 아침 먹고 싶다, 그런 거 준비해봤습니다. 슈퍼푸드 덩어리입니다. 근데 아시죠? 저 슈퍼푸드여도 맛 없으면 안 올립니다. <laughs> 이거 맛있게 준비해봤어요. 만드는 건 아주 간단한데요. 보실 때 두 개 보시면 헛갈리실까봐 따로따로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림 종소리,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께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동양의 맛과 향이 그대로 살아있는 따뜻한 메뉴입니다. 두부 150g짜리 하나 준비했고요. 요거 일반 두부입니다. 보통이요, 다들 연두부들 좋아하시죠? 일본에서는 항상 연두부를 먹었어요. 근데 오늘 이런저런 거 해보면서 먹었더니 일반 두부가 더 맛있었어요. 그래서 아예 내친 김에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아침은 따뜻하게. <laughs> 그 다음에요, 생강 요만한 거 준비는 다 안 쓰죠. 요거 갈아서 쓸 겁니다. 쪽파 요만한 거 하나 준비해서 다 안 씁니다. 그 다음에 육수 낼 건데 다시마 요만한 거 하나 하고, 요거 덕근 멸치예요. 한 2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 한 장 준비했는데 쓰는 건 이만큼 쓸 거예요. 이게 답니다. 자, 불을 올리고 물이 끓는 동안 잠깐 두부 얘기 좀 해볼게요. 저도 사실 일반 두부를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는지 궁금했습니다. 좀 찾아봤더니 한국에서 판매되는 포장 두부들, 부침용, 찌개용 모두 생으로 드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항상 생두부를 이런 연두부로 먹었기 때문에 연두부만 되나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고 식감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대신 따뜻하게 데펴서 먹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놓고 놔가지고요, 뚜껑 덮고 물 조금 넣을까요? 혹시 달라붙을까봐. 자, 요 정도로 하고요. 한 10분 끓이면은 따뜻해집니다. 끓이는 거 아니고요. 그냥 한 컵 200ml 정도의 물에다가요, 그냥 다시마와 멸치를 그냥 넣어주세요. 이렇게 10분 정도만 우리면 지금 멸치 꽤 많죠? 맛이 충분히 우러납니다. 요 따뜻한 두부에 멸치를 했기 때문에 한국 물건입니다, 이거. <laughs> 자, 일단 쪽파를 잘게 다져주죠.
쪽파는 잘게 썰어서 여기 놔뒀는데요. 이제 생강이요. 생강 껍질 까실 때 여러분 어떻게 까세요? 생강은 무조건 수저로 긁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긁으면요, 껍질은 이렇게 잘 벗겨집니다. 자, 요렇게 하고요. 여기 강판에다가 갈아주는 거예요. 오늘 생강을 꽤 여유있게 올려줄 겁니다. 생강이 얼마나 몸에 좋은지 아시죠? 생강은 기본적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기 때문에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항암, 항염에도 좋고요. 동의보감을 보니까 결국은 좋은 게 호흡기 제일 좋더라고요. 대신 너무 과하게 드시면 안 좋으세요. 자, 요 정도 해가지고요, 여기 놔두겠습니다. 생강에. 요즘 저희 어머니가 몸이 좀 으슬으슬 많이 춥다 그러셔갖고요, 생강요리 좀 많이 개발하려고 합니다. <laughs> 자, 이제 김이요. 아주 조금만 좀 잘라주겠습니다. 한 요만큼만 잘라가지고요, 얇게 잘라주세요. 요 일반 김밥김 없으시면 조미김 쓰셔도 됩니다. 대신 소금 간 알맞게 잘 하시고요. 자, 벌써 다 끝났습니다. 지금 여기요, 지금 한 10분 정도 됐는데, 지금 이게 200ml 물 한 컵이잖아요. 여기에 간장 7숟갈만 넣겠습니다. 비율만 기억하세요. 요거 비율이 물과 간장이 3분의 1보다 조금 간장이 더 많아야 돼요. 왜냐하면 오늘 두부가 두껍고 두부가 워낙 싱겁기 때문에요, 조금 더 짠기가 있어야 됩니다. 자, 불 끄고요. 자, 일단 여기다가요, 생강을 이렇게 골고루 살짝 펴주세요. 한쪽만 넣지 말고. 생강이 이게 독해서 어떨까 걱정되시죠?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여기 올려주고요. 밑에 뿌려줘요. 뿌려줍니다. 생강도 색깔 나라고 살짝 올려줄게요. 이렇게. 지중해식 두부 요리 한 다음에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오늘 아침 요리는요, 치즈 대신 두부로 샐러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부는 어떤 두부나 차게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그냥 차게 먹겠습니다. 여러분은 부드러운 두부들 고르셔도 되고 두부는 여러분 취향이세요. 여기 맨 슈퍼푸드죠. 여기에 어떻게 두부랑 어울리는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두부 150g 있고요. 아몬드 20알 준비했습니다. 블랙 올리브 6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 블루베리 약 20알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울토마토 6개 준비되어 있고요. 쪽파 한 가닥 준비했어요. 어린잎 채소 요만큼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시작할까요? 썰면서 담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어린잎 채소를요, 먼저 이쪽에 바닥에 깔아주죠. 이 채소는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 뭐 로메인 한 장도 되고 상추도 좋고 원하시는 거 하세요. 집에 있는 걸로요. 이제요, 두부를 요 가운데 놔주겠습니다. 방울토마토 6개요, 반씩 잘라서 넣어줄게요. 다 주변에 블랙 올리브요, 그냥 간단하게 쓸어주죠. 이렇게 3등분 정도 해서.
자, 블루베리도 이렇게 흐트러 주겠습니다. 쪽파는요, 잘게 다져주세요. 많은 분들이 제가 쪽파를 많이 쓰니까 대파는 왜 안 좋아하냐 그러시는데, 전 대파 대용으로 쓰는 것이 아니고요, 정말 훌륭한 향신료로 생각해 쓰는 겁니다. 자, 이렇게 뿌려주고요. 이쁘죠? 이제 아몬드 소스가 있는데 그 전에요, 소금 한 꼬집만, 여기다가 소금 한 꼬집만 뿌려주시고요. 올리브오일 살짝 뿌려주겠습니다. 한 큰술 정도라 생각하시고 둘러주세요. 이렇게요. 이제 아몬드 소스 만들어 드릴게요. 아몬드 소스의 비율은요, 아몬드 1대 물 1.5입니다. 오늘 그냥 요거 20알 했어요. 물을요, 여기다 넣어볼게요. 1.5로 한 요 정도? 요 정도 하면 딱 1.5 정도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농도 있게 하고요. 모자란 물 좀 더 넣고요. 아몬드의 효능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아몬드 우유를 만든 동영상이 있어요. 좀 여기 나가죠? 요거 보시면 자세히 나옵니다. 요거 한번 봐주세요. 아몬드는 정말 몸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요. 소금 한 꼬집 넣어주시고요. 요 정도 넣어줘야 돼요. 꿀 보통 안 넣어도 맛이 있는데 요걸로 작은 술 하나로만 넣어줄게요. 요 정도 해주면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고 하루에 한 큰술 정도의 꿀은 몸에 좋다고 합니다. 당뇨 계신 분들도요. 물론 꿀을 좋은 꿀을 드셔야 돼요. 자, 이제 되었습니다. 이렇습니다. <laughs> 어떠세요? 한번 보실래요? 일단 저는 요거는 젓가락으로 먹고요. 얘는 포크로 먹을게요. <laughs> 제가 육수할 때 많이 했잖아요. 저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멸치랑 다시마 빼서 냉장고에 놔두세요. 멸치 싫어하시는 비건 분들은 표고버섯 같은 걸로 우려내셔갖고 하시면 맛있습니다. 이게 정말 얘도 너무 맛있고 얘도 너무 맛있어. 어떡해. 이 두 가지 맛을 비교하자면요, 얘는요, 생강 두부는 진짜 최상급의 고급스러운 맛이에요. 이건 진짜 최고입니다. 얘는요, 이런 감칠맛하고 이런 부드러운 이거 어떻게 표현할 수 없어요. 어떻게 제가 이런 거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정말 이거 사랑에 빠질 만큼의 맛있어요. 진짜 양쪽 다 꼭 드셔보세요. 진짜 최고입니다. 다음에는요, 좀 더 재밌거나 맛있는 걸 준비하겠습니다. 요리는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